자, 실제 움직인 거리. 자, 점 P가 이렇게. 자, 수직선에 원점이 있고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 자, 점 P가 이렇게 원점을 출발해서 이렇게 오까지 갔다가 이렇게 삼까지 왔어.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 여기 점 P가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자, 그러면 점 P의 현재 위치는 어디야? 현재 위치는 위치. 점 P의 위치는 현재 위치는 삼이네, 삼. 왜? 삼에 있으니까. 현재 위치는 P가 왔다 갔다 하든 어디 왔다 갔든 관계가 없고 딱 멈췄을 때의 좌표가 궁금한 거야. 현재 위치 삼이네. 그지? 자, 그렇지만 실제 움직인 거리는 얘가 오까지 갔다가 다시 이만큼 왔지? 그러니까 얼마야? 오 더하기 오를 갖고 이만큼 또 이동을 더했어. 일을 더 이동했네. 그래서 얼마? 칠. 자, 여기 실제 움직인 거리. 실제 움직인 거리는 실제로 움직인 거리야. 쉽게 말해서. 음, 현재 좌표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갔느냐를 물어보는 거지. 자, 그래서 걔는 보통 소문자 S를 써. 소문자 S는 실제 움직인 거리 구하는 거야. 얘는 이렇게 써. 영부터 T까지 이렇게. 속도를 그냥 적분하면 위치가 나와. 위치 변화량. 이렇게 풀면은 그냥 삼이 되는 거지. 그지? 근데 만약에 실제 움직인 거리니까 칠을 만들려면은 어떻게 되겠니? 이렇게 하면은 삼이 나온다니까? 적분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절대값을 씌우는 거야, 절대값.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쪽 부분을 적분한 게 오가 되는 거고, 이쪽 부분 적분한 게 원래는 마이너스이지만 절대값을 씌우면 플러스를 계산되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야? 잠시만 풀어볼게. 자, 원점을 출발한 점 P 속도가 이렇게 나왔어. 삼 초 후의 위치는 그러면 영부터 T까지 그냥 속도 적분해. 속도 사 빼기 이 티 이렇게. 얘를 적분하면 얘는 위치의 변화량이야. 즉 현재 위치가 나오는 거지. 현재 위치, 위치 변화량. 적분해 사 티 빼기 T로 적, T로 적분해 T제곱 이렇게 아래 끝 영부터 여기가 T니 삼십육, 삼, 삼, 삼이죠. 여기가 삼 초까지 이렇게 계산해. 삼, 사, 십이 빼기 삼, 삼, 구 얼마? 삼이네, 삼. 자, 삼 초 후의 위치는 삼인 거야. 삼. 삼. 왔다 갔다 해서 삼의 위치에 딱 멈춘 거지. 자, 똑같은 문제인데 똑같은 속도에서 영, 영에서부터 삼 초까지 실제 움직임 거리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한다고? 이렇게 영부터 삼 초까지 절대값을 씌워. 사 빼기 이 티에 대해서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야지만 실제 움직임 거리가 나온다고. 그럼 영부터 이 초까지는, 영부터 이까지는 내가 플러스니까 그냥 사 빼기 이 티를 적분하면 돼. 그냥 이렇게. 플러스 이 초부터 삼 초까지는 얘 t가 이보다 크면, t가 이보다 크면 사보다 얘가 더 큰 거지? 음수가 나오니까 부호 바꿔야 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티 이렇게 하고 정적분 이렇게 해야지만 실제 움직임 거리가 된다. 자, 적분해볼까? 사 티 빼기 t제곱 이렇게 아래 끝 영, 위 끝 이 더하기 자, 얘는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t제곱 이 삼가 이렇게. 자, 계산하면 좀 빨리 할게. 이, 사, 팔 빼기 사. 영 필요 없고. 삼을 대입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구. 이를 대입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이렇게. 자, 복잡한가 사. 이거 얼마니 이거? 이 가로가 왜 있어 여기? 좋아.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이렇게. 그럼 사 더하기 팔 빼기 삼이니까 얼마? 오. 자, 이렇게 푸는 거지. 실제 움직임 거리는 오가 되는 거지. 오. 자, 잘 기억해. 현재 위치, 위치 변화량은 그냥 적분하는 거고, 실제 움직임 거리는 절대값을 씌워야 된다. 많이 움직일수록 절대값을 씌우면 커지는 거니까. 자, 얘를 살짝 다르게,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게. 다른 방법으로 한번 구한 거야, 지금. 자, 속도 그래프가 요거야. 사 빼기 이 티. 저거를 살짝, 살짝 이렇게 그래프 그려보면은 영 콤마 여기다 쓸까? V가 얼마니? 사 빼기 이 티야, 이렇게. T 영을 대입하면 사지? 자, Y절편 사고, T 이를 대입하면 영이지? X절편 이고. 자, 요런 그래프야, 요런 그래프. 누가? V의 그래프가. 지금 이게 브이티고, 요게 시간 t에 대한 V의 그래프 그린 거야. 일 차 함수. 교육이 마이너스 이. 일 차 함수. 자, 그러면 삼 초의 위치는 여기가 이고, 얘가 삼, 삼 이쯤에 있겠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네. 자, 좌표를 구해봐, 얼마야? 삼을 대입하면은 이, 삼은 육, 마이너스 이네, 이렇게. 그치? 자, 속도 그래프 이게 속도 그래프야. 속도 그래프. 속도 그래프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있어. 자, 넓이 구하자. 넓이 얼마니? 이 넓이. 요 넓이 얼마니? 삼각, 삼각형이니까 이 곱하기 사 나누기 이야. 여기 사네, 사. 여기는 일 곱하기 이 나누기 이지. 여기 일이네. 넓이 일. 다시. 요 삼각형의 넓이는 사고, 이 넓이는 일이야, 일. 그러면 삼 초까지, 삼 초 후의 위치는 일 번. 위치는, 자, 일 번. 삼 초 후의 위치는 똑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푸는 거지. 얘는 플러스 사고, 밑에 있다는 얘기는 얘는 오른쪽이고 왼쪽인 거야. 빼기 이렇게. 그래서 삼인 거지. 위에 있는 거 적분하면 플러스, 밑에 마이너스. 그러니까 사 빼기 일 이렇게. 자, 이 번. 실제 움직인 거리는, 실제, 실제 움직인 거리는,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구해? 요거 사만큼 움직인 거고 일만큼 움직인 거야. 플러스 이렇게. 그래서 얼마? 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냥 식으로 풀 수도 있고, 그래프가 나와 있으면 thank you야. 넓이를 가지고 현재 위치와 실제 움직인 거리를 구할 수가 있어. 구할 수가 있어. 넓이를 이용해서.